시원하게 좀 머리 오, 들어갔다. 오, 물 한번 뿌려. 머리에. 그럼 하는 거야.
발이 흔들리면 안 돼. 이게, 이게 보면 눈이 어지러워.
그러니까 물 그 이준이하고 강준이, 상훈이는 저기 선생님이
될 수 있으면 안 움직여야 돼.
자, 얘들아 더 올려.
신세.
더, 더 올려 더.
아, 조셉, 조셉. 컵 여기 있어. 조셉이 데려다 주고, 재욱이, 영준이, 재욱이, 영준이, 영재는 어머니 차 타고, 부모님 차 타고 가.
어, 강현아, 강현아.
어, 인사하라고 한 거야? 어, 아, 예의 없네.
이 정도.
차렷.
내 야, 저기 앞으로 나와 있고 수비가 많이 올라갔잖아.
야, 오늘 너무 잘했고. 야, 봐봐.
그렇지.
경기가, 경기할 때 집중력이 중요한 거야.
자, 가운데도 잘 보고 해야 돼.
오늘 신희준, 너 오늘처럼 집중해서 공능하고 경기했으면 너 몇 골이나 넣을 수 있었어. 안 그래, 그지? 그러니까 경기할 때는 항상 집중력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야. 오늘, 오늘, 야, 너무 경기 잘했어. 진짜 잘했어. 너무 잘했고.
강현아, 애들을 올리고 너는 쳐져 있고.
근데 이제 보완해야 될 점은 또 다음에 다시 얘기할게. 기분 좋은데 보완해야 될 점 얘기하면 그지?
수빈아 안쪽 더 들어가. 거기까지 우리가 안 와.
그러니까 보완해야 될 점은 운동하면서 풀자, 알겠지? 너무 잘했어. 자, 인사하자.
자, 자, 전체적으로 내려.
코치님한테 인사하고 끝내자.
전체적으로.
자, 자, 선생님한테 아대 비빈 사람들 다 주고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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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선생님 아대 이거 줘. 신희준.
너희 동환이하고 이제 저기 유니폼
야, 어쩐지 너 왜 이렇게 잘하나 했는데 선생님한테 자꾸 네, 네.
자, 걷어, 알바로 걷어.
이렇게 이거 검정색.
아니야. 야, 아대 이제부터 안 갖고 오면 너네 똥집 백번 찔러버릴 거야.
검정색 엄마 뭐냐 선생님 골대 줘? 어, 선생님 사줄게. 선생님 사면 싸니까 알겠지?
아, 선생님, 저 뭐지?
이거
응.
경기 문자 알림 하는 거 이제 아빠 핸드폰 안 주셔도
응. 응. 너 선생님한테 너 핸드폰 번호 남겨놔. 알지? 선생님 핸드폰 번호.
아빠한테 물어봐서
어, 어, 했어.
그리고 왜 상, 상현이 안 왔어?
상현이 오늘 다리 아파서 못 왔어요.
어, 다음에 또 데리고 와. 상현이 유니폼도 준비해 놓을 테니까. 네. 아,
자, 내려, 내려. 강현아 좀 더 내려야 돼. 자, 정우 좀 올리고.
네네. 네.
수비 공간.
네네. 사진 찍어서 보내.
자, 야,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자, 얘들아.
카카오 스토리 빨리 해요.
차분하게. 자, 안쪽으로 오고 모여있지 말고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앞뒤로 움직여라.
엄마 좀 알피오를 변명을 쓰지 말라니까.
자, 머리, 머리, 먼저 던져, 먼저.
어머님이 부러웠다고 얘기하면 되지. 그걸 꼭 그렇게 얘기하면 되니? 희준이, 희준이도 검정색 양말 준비하세요.
자, 규민아.
상훈이, 상훈이도 검정색 양말 준비해.
벽 세우고, 벽 세우고, 벽.
검정색 스타킹 준비하라고. 어. 아, 선생님 사올 테니까 나중에 오천 원만 준비해와. 너도 검정색 양말. 받았는데 저번에 일어나고.
자세를 낮추고 있어야지 자기가 서 있으니까 그래.
어.
따라가지 못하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좀 침착하게 하고.
가야 돼, 이제 밥 먹으러
뭉쳐 다니지 마, 뭉쳐 다니지 마. 가, 가, 머리, 머리, 멈춰.
만화를 너무 많이
얘들아, 얘들아, 달려가는 거 가지고 사람을 봐야 되고 당연히 멀리
오 분 벌써 삼 분 지났다.
더 올려. 가. 야, 동태쿠! 미리 준비 안 한 거야? 애들 쳐줘, 쳐줘. 뒤로 좀 더 쳐주고. 당연히 더 쳐줘야 돼. 그리고 정욱이 올라와. 한 번에 갈 수도 있잖아, 앞에. 해, 해봐. 그렇지. 해, 끝까지. 어, 좋아. 자, 얘들아, 규민아. 당연히 좀 내리고 애들 좀 조심해. 자, 뒤로 주지 말고 앞으로 가운데 넣어줘. 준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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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규. 야, 야, 야. 규민아, 준규가 어딨어? 좀 더 가서 그렇지. 자, 앞으로 좀 당겨. 받을 사람 없잖아. 너줘, 너 붙여. 나 붙여. 가, 가, 가. 자, 잘했어. 야, 규민아, 규민아. 야, 규민아, 규민아, 등을 쥐고 아웃시키는 거야, 알았지? 자, 잠깐, 잠깐, 앞으로 당겨! 파울하지 말고.
야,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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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쉽게 쉽게 가자, 쉽게 쉽게. 자, 규빈아, 똑같이 앞으로 좀 당겨. 승빈아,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전체적으로 좀 앞으로 당겨.
재호, 재호는 시합 때만 나오는 것 같아. 네. 선생님 요즘 마음이 되게 많이 아프다.
자, 얘들아, 얘들아, 전체적으로 앞으로 뛰고 달라고.
시합, 시합 뒤로만 오는 거 아니잖아. 우리 일주일에 한 번 운동하는데 너무 안 오는 거 아니야?
거기까지 안 간다고.
어?
당기라고.
진짜. 재호 다음 가, 가을에는 와. 선생님 시험 기간 때 오라는 거 아니잖아. 그지?
자, 걷어, 걷어, 걷어.
야, 먼 건 이해하는데 먼 거면 어떻게 해야 돼?
강현이 먼저 뛰어.
아, 문자라도 보내줘야 선생님 안 섭섭하지. 맨날 전화도 안 해주고.
걷어, 걷어, 걷어.
섭섭하다.
잘했어, 잘했어. 자, 내리고 전체적으로 내리고 준규 준비하고 너 바꿔.
경훈이도 그렇다 요즘. 맨날 캠프만 가고.
가운데 있고 나머지 좀 내려.
수현 이제 구월달부터 지쳐.
전체적으로 내려.
너 칠월달부터 지쳤어 거의.
뒤에 있는 거, 거 뒤에 있는 거.
음. 너 십일만 이제 푹 쉬었으니까 열심히 하자.
강현아, 앞에 있어야 돼.
알겠어? 선생님 시험 기간 때는 쉬게 해주잖아.
사람보다 앞에 있어. 뒤에 있는 거 규빈이 할 거야. 규빈아, 뒤로 가.
그럼 어떻게 해? 또, 너 벌써 뛰어가서 가야 돼.
자, 나가면 나가면서.
너
예.
아버님 좀 혼나시니까.
아, 그래요.
준이 아버님한테 연락할게.
강현아, 따라가지 말고 뒤로 있잖아.
아니, 운동하러 근데 시작하는지 몰랐어요. 아, 마, 마지막 했는지 몰랐어? 네. 아니 그 후반전이 마지막 했는지.
네, 서, 서, 아영, 양.
얘들아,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강현이!
네, 들어가세요.
강현 준비해라!
준이, 준이, 아, 방송 주장이 맨날 늦게 나와.
태민이는 언제 가요? 쌤, 쌤. 저희가 펀치 긴 거 못 보셨죠? 선생님. 아, 저 이 대 영 이겼는데.
그럼 뭐해? 가!
내가 그냥 줄거 줬잖아. 김쌤, 근데 김쌤 어디 계시냐? 아, 나 헤드리 그거 하면 그거 하면. 그 아니 그거는 형 진짜 완전 제대로 날라왔는데 내 나는 백헤딩 진짜 제대로 했는데 거기서 펀치를 딱 본 거야.
규빈아, 괜찮아? 움직여봐, 움직여봐봐.
아니 그냥 그냥 이렇게 있는 거야 그냥.
머리, 머리, 머리! 머리 걷어!
아니 나 그때 진짜 완전 슬라이딩 하면서 이거 너무 아래로 와가지고 슬라이딩 딱 하면서 백헤딩 했는데
얘들아, 야, 야! 규빈이랑 지금 준비해.
정훈이 고생했다.
강현이랑 지금 앙찬으로 한 명 더 밀으라 그랬잖아.
아니 그냥 아니 그냥 그냥
야, 야, 여기 쓰레기 주워.
뒤에 커버야!
빠르게 지나가다가
정재환!
야, 웃기서 선생님이 옆에서 지도하고 있는데 누워있으면 되겠냐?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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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복근 운동을 하고 있어, 나는.
앞으로 나가면서 나가면서 돼!
돈 줘야 된다. 선생님 돈 내야 돼.
혜준아, 저 폰 좀 들어.
네?
폰, 폰.
내려!
그게 다요?
내려!
아, 폰.
정훈아 핸드폰.
폰 정선생 따라와.
정말 엄마는 당연하지.
아, 두 개 다 들고.
해! 한!
아니 보지 마라.
인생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바로 못하게 길목 막고 좀 해라.
고민 안 하고 막
애들아, 찍자마자 길목 막았다가 좀 해라고. 바로 못하게. 그래.
이거 이상한 소리 야, 대학교 가서 어,
자, 강현아, 네가 그저 저런 얘기를 해줘.
지금 여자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나가면서 머리 먼저!
동혁이는 더, 더 알아들으라가
규빈아, 등져, 등져!
야, 야,
나이스, 나이스. 규빈아, 내려, 빨리, 빨리.
남자가 잘생겼다고 어, 좋은 여자 만나는
들어가, 들어가. 자, 자꾸 뒤에서 잡아, 뒤에서 잡아! 뒤에서 잡아!
야, 인성도 좋아야 되지만 남자가 공부, 공부, 니, 니, 야, 공부를 잘하는 애가 니 축구를 잘하는 사람들
자, 정우가! 천천히! 정우가 천천히, 천천히!
그것만 넣으면 된다. 그것만 넣으면 된다. 고생했어.
가, 가. 김현정. 야, 내려줘야지, 규빈아, 이제. 야, 강현이가 해! 강현아! 네가 해! 야, 강현아, 천천히! 천천히, 강현아! 이강현! 천천히 애들 올리고 나서 하자, 올리고 나서. 야, 라인 보고! 길게 해봐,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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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도 돼. 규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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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숙이지 말고 그냥 앞으로 당겨줘라.
아, 내가 볼때
기한 내려줘! 수비 내려줘! 내려줘! 다 같이 몰려가지 말고! 야, 정우! 박정우! 박정우! 천천히 하라고, 천천히! 뭐가 급해, 임마! 야! 박정우, 잡았으면 천천히 해!
야, 위에 뒤에 사람 보고 사람 보고 규빈이 봐야 돼. 한 번 더. 머리 머리 좀 더. 가! 가! 준규 가! 해! 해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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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붙어라! 달라붙어라! 야! 준규야! 준규야! 적극적으로 해! 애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강현 더 내려! 강현 더 내려! 내려 더 내려 강현아! 올려 올려! 올려!
일 학년이면
킵, 킵, 킵! 자, 정호 천천히 천천히 올려! 올려! 다 올려! 그렇지!
야, 이 새끼야. 야, 박성주. 아유, 너 정말 이거야, 너 엄마. 야.
야, 괜찮아. 내려 내려!
당황하네.
애들아! 더 내려! 정우 좀 올리고 공간은 조금 적게 했으니까 이렇게 알았어?
게임만 들어가면 그래, 이 새끼야.
고생 고생했어. 아, 오늘 경기력 좋던데, 애들.
킵! 자, 강현아! 다 올려! 다 올려! 전체 다 올려! 정우가, 야, 강현아!
신세, 아, 오늘 목소리 살아있던데?
정확하게만 해, 정확하게!
네? 목소리 살아있던데?
그렇지! 올려! 가! 그대로 가!
근데 막 지도자 티가 나는데?
머리, 머리, 머리 먼저! 바짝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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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세준이는 열심히 하던데.
바짝해!
열심히 하는 애들은 열심히 하던데. 세준이는 상훈이가, 상훈이가 기복이 있어요. 상훈이는 이렇게 좀 잘할 때는 잘하다가 기복이 있어요. 근데 세준이는 보면 야, 성, 성욱이 동생, 성욱이를 센터포드가 한번 키워. 어우, 적극적이야. 그러니까 그런 걸 발견해내야 돼, 애들. 우리가 그냥 못한다고 수비 세워놓을 게 아니라 구력은 눈인 거니까 가르치는 거야. 성욱이 나 저번 주 진짜 놀랬다니까.
정우가 준비하고 있어 항상.
저번 경기.
자르고 못 내려올게. 그렇지, 가. 니가 해봐.
누가?
줘!
아, 정훈이 다음에 한번 보고.
안 되면 뒤에 줘!
정훈이 같은 애들 한 번씩 올려줘야 돼. 근데 정훈이는 성격이
걷어 걷어. 안 되면 걷어! 야! 왕철우! 드리블 많이 하니까 뒤하고 뺏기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핸들링! 핸들링!
가! 그렇지, 가!
공주로 가야겠다.
강현아!
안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강현아! 애들한테 준비하게끔 만들어줘야 돼. 어? 자, 쳐줘, 쳐줘! 한 명 쳐줘! 걷어! 안 되면! 야! 야, 한 명 커버하고 한 명 따라가! 해, 해, 해!
너가 그냥 옆에.
아, 바짝, 바짝, 바짝! 바짝 못 나와! 그렇지! 해! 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우리 거라고! 누워서 쳤잖아, 누워서! 야! 송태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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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차! 너가 차! 강현 내리고! 왕찬우 내려! 혹시 몰라도 내려! 자, 태쿤아! 숫자 누면서 하는데 자신 있게 해봐. 너가 내가 맨날 시킨 거 있잖아.
야, 재민, 준비. 배우.
태쿤아, 자신 있게 해, 자신 있게. 하나, 둘, 셋. 아우, 야, 야, 태쿤아, 잘했는데 자신감 있게. 자, 천천히, 왕찬우. 왕찬우 천천히, 천천히. 땡겨주라니까. 자, 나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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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
걷어, 걷어, 안전히 걷어! 안전히 걷어! 내려! 전체도 내려, 규빈아! 윙! 내려줘, 내려줘, 내려줘!
빨리 올라오라고.
자, 올려! 강현아! 항상 내려줘, 항상 준비하고 있어. 왜 애들 지키면 말로만 해.
야, 제가, 제가 벌려, 제가 벌려, 제가 벌려.
슛, 슛 나와야 돼. 자, 발 닦아. 발 주지 말고, 발 주지 말고 나가. 올려, 올려, 올려. 얘들아, 강현아, 강현아, 이강현, 이강현, 잘했어. 올리는 거 좀 더 올려야 돼. 빨리 올렸어야 돼. 그렇지, 가! 아, 늦었어, 늦었어. 태클 잘했어. 잘했는데 더, 더 빠르게. 야, 동생.